에스피인베스트 이주호 본부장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궁금한 종목 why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 방산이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방산은 들썩, 원전은 글쎄. 좀 살펴볼게요. LIG넥스원이 일단은 천궁투 관련해서 호재를 물고 왔습니다. 방산주 전반적으로 좀 호재성 이슈가 될지 트리거가 될까요?
네, 충분히 그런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방산 보시면은 우리나라 삼 대장 방산 같은 경우가 지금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제 LIG넥스원인데 지금 보시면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인적 분할 때문에 거래가 지금 정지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달, 이번 달 말에 이번 주에 아마 거래 재개될 예정에 있고요.
네.
그리고 나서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또 신고가 경신을 했죠.
음.
지금 케이투 전차뿐만이 아니라 철도에 대한 모멘텀까지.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LIG넥스원인데 사실 방산주들 중에 LIG넥스원이 지금 조정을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
네.
거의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해요.
음.
지금 이라크 무기 수출 이 부분이 좀 의미하는 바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물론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어서 뭐 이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뭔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냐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지금 뭐 유럽 원래 보통 보면 동유럽 쪽에 우리나라가 수출을 많이 했는데 이런 중동이라던가 이쪽으로 지금 확산되고 있다라는 그런 점들을 봤을 때 지금 만약에 지금 계속적으로 뭔가 시장 자체가 불안불안하잖아요.
네. 음.
뭐가 불안하냐?
네.
반도체에 대한 그런 피크 아웃 우려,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 쪽 피크 아웃 우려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러한 수급이 만약에 반도체 쪽에서 이탈을 해서 과연 어디로 갈 거냐인데 지금까지는 바이오들이 좋습니다.
음.
바이오가 굉장히 힘이 좋지만 그 다음 수급, 그러면 지금 단기적으로도 바이오 섹터 군들이 좀 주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거기에 피로감을 느낀다고 한다면 지금 반도체에서 이탈된 수급, 그다음에 바이오에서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온다고 해, 가정해보면 갈만한 데가 이제 그러면 네, 방산 쪽이다.
네. 방산이다? 어, 그래요?
왜냐면 지금 보면은 이제 곧 실적 시즌이 오잖아요.
예.
그럼 실적 시즌이 왔을 때 우리가 이 분기도 그랬고 이 분기 때 그러니까 사월 달부터 가장 많이 올랐던 게 식음료 화장품이었습니다.
네.
거기 올랐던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출에 대한 모멘텀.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번에 삼 분기 실적이 나오는 그런 시점이 다가오는 상황에서 만약에 하반기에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금리 인하를 했지만 매크로 불확실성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미국 변수, 대선까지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면 시장 참여자들이 집중할 곳은 실적이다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방산 쪽은 꾸준하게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그동안 주가가 눌리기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볼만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원체 이제 바이오가 많이 올라갔다라는 그 인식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바이오에서 어느 정도 물량이 나온다면 어디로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커지는 시점은 맞거든요.
네.
방산 쪽으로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 주신 거고 LIG넥스원 이야기 들어봤지만 현대로템 쪽으로는 어떻게 평가하세요? 원체 이제 실적도 잘 나오고 철도, 어, 방산 다 잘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너무 올라간 자리가 아닐까, 신고가여서 이제 보유자 대응 구간일까요?
그렇죠.
어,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면 지금 만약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전이 되거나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해소가 된다고 했을 때 결국에는 철도 모멘텀이 또 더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방산주들 약간 특징이 뭐냐면 하나만 가지고 지금 가는 게 아니에요.
음. 네.
물론 기본적인 방산에 대한 실적도 잘 나오지만 각각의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우주, 우주항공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현대로템은 철도가 있고요. 엘아이지넥스원은 로봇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각자 이러한 뭔가 더블 재료를 가지고서 기존에 본인들이 하고 있던 본업에서 방산에 대한 사업을 하고 있지만 거기서 알파로 뭔가 뭔가 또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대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모멘텀들이 만약에 조금씩 부각이 된다고 한다면 지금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오십 일 신고가 경신을 했지만 추가적인 상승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근데 추가적인 상승 노려보겠지만 신규 진입 너무 어려운 자리는 맞잖아요.
그렇죠.
물렸을 때.
부담스럽긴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차라리 현대로템보다는 예, 가격적인 매력으로는 엘아이지넥스원이 좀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엘아이지 넥스원이 낫다. 알겠습니다. 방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말씀 주셨는데 원전주도 동일할까요? 원체 좀 많이 내려간 자리이고 호재거리는 나오는 것 같은데 주가의 반응이 너무 없기도 없고요.
네.
그 낙폭 자체가 굉장히 최근 크거든요. 어떻게 평가하세요?
원전 쪽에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정치적, 예, 정치적인 부분과 외교적인 문제가 섞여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웨스팅하우스? 아,
무슨 말이냐면 약간 방산이랑 원전이랑 좀 뭐 비교를 해서 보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방산은 이게 뭐 외교적으로 뭐 이렇게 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방산업체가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이제 수출을 하면서 자리를 잡아가고 가격적인 매력이 있기 때문에 방산에 대한 수출에 대한 수주가 나오는 건데, 원전은 지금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좀 우리가 과거에 원전을 좀 한번 붐업을 했지만 이제 몇, 한 십 몇 년 만에 찾아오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웨스팅하우스와의 그런 이슈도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서 지금 정부에서도 약간 미국과 함께 뭘 하겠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웨스팅하우스가 사실 캐나다에서 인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캐나다 기업이거든요.
음. 예.
근데 미국과 캐나다는 굉장히 상당한 우방국, 거의 형제국과 다름이 없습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풀어야 될 숙제라는 거죠. 외교적인 부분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지금 원전은 일단 필요하다라는 것에 대한 얘기는 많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어쨌든 계속 뭔가를 우리가 원전을 하기 위해서 웨스팅하우스와의 그런 분쟁이 자유로워져야 되는데 그러한 부담감이라고 할까요?
음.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시원하게 올라오지 못하는 점, 이런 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치적, 그 외교적 문제 때문에 어, 쉽지는 않다.
네, 외교적 이슈가 분명히 저는 사실 웨스팅하우스가 우리가 어? 우리 한국에서, 그러니까 그들 입장에서 한국이 우리, 우리 거 기술을 침해했다라고 얘기를 하면 미국 입장에서는 누구 편 들겠어요?
음. 그렇죠.
거기 편을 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선제적으로 자꾸 뭐 한미 원전 동맹 이런 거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 우리 같이 가자 그렇게 느낌을 만들어가는 거지. 웨스팅하우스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나라가 체코 수주하고 자꾸 외국에 수출하고 이런 것들이 배 아플 거예요.
음.
사실 그들 입장에서. 물론 웨스팅하우스가 뭐 시공하는 능력이 없지만 설계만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가 사실 건설사들도 많고 시공 능력은 뛰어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그들 입장에서는 배가 아플 수 있다. 그러면 이거는 외교적인 문제가 엮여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top pick 오늘 방산인가요?
네, 방산입니다.
어떤 종목이에요?
네, 오늘 아까 말씀하셨던 LIG넥스원이고요. 사실 뭐 천궁은 이제 다들 아실 거고 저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미국의 로봇 회사인 고스트 로보틱스의 경영권을 확보를 했어요.
음. 네.
보면은 엘아이지넥스원도 현대랑 약간 느낌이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로봇과의 웨어러블 로봇 사업과의 연결고리, 방산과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한다면 목표가는 이십오만 원, 손절가는 십칠만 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로봇주로서의 면모를 또 뽐내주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 일단은 목표가 잡아보고요.
네.
손절가는 십칠만 원 말씀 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리 제약바이오 이야기 나눠봐야 될 텐데 알테오젠이 칠 거래일 연속 폭풍 질주를 보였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중요한 건 기대 수익률이잖아요.
네.
어떻게 평가하세요?
뭐 사실 알테오젠이 얼마나 더 갈지 이제 여기서 뭐, 예, 모르는 상황입니다.
모르겠죠.
여기서 뭐 사실 고점이랑 저점을 맞춘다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워낙 지금 바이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그다음에 씨디엠오부터 시작해서 기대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다. 하지만 따라가기엔 부담스럽다.
음.
지금 요게 딱 정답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보유자들의 영역이다라고 답변 정리해 보겠고요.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인가요? 또 호재가 계속 나와요. 십오 퍼센트 급등, 이렇게까지 급등한다고 싶었었는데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이것도 뭐 에이치아이브이, 그러니까 에이즈 쪽 원료에 대한 공급에 대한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감까지 렉라자에 이어서 지금 후속타가 나왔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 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또 얼마나 더 갈지 뭐
그럼 조금씩 살까요?
좀 조정시 매수가 좋겠죠. 왜냐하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게 올라갔다가 또 강하게 또 눌림 나오면은 이게 부담스럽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top pick 바로 받아볼게요.
네, 저는 오히려 역시나 마, 마찬가지입니다. 에스티팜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덜 올랐고요. 그나마 덜 올랐고 지금 씨디엠오 쪽은 삼성바이오로직스부터 바이넥스까지 계속 신고가 영역인데 이제 아마 오늘 좀 시세가 나오면 신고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역시나 엠알엔에이 그런 치료제 원료인 올리고에 대한 씨디엠오 부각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셔서 생물보안법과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가격적인 매력이 상대적으로 있는 에스티팜이 top pick 목표가는
네, 목표가는 조금 욕심내서 십삼만 원, 손절가는 구만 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십삼만 원, 어, 구만 원.
구만 원까지 안 갈 것 같네요. 십삼만 원 목표가로 잡아보겠고요.
<laughs> 네.
자, 오늘장 전략 한 삼십 초 드릴게요. 어떻게 해볼까요?
사실 뭐 지금 수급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수급이요.
반도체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발 매수가 나올 거냐? 아니면은 수급이 못 들어간다면 과연 바이오가 더 갈 것이냐? 아니면 그 다른 쪽으로 이제 수급이 이동할 것이냐를 체크해야 될 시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어디 쪽으로 수급이 집중되고 그런 메이저 수급들이 어디를 선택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수급이 이동하는 쪽으로 따라서 주가는 움직일 것이다. 이렇게 좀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 전력기기 많이 사더라고요. 뭐 그것도 하나의 힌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 들어볼게요. 에스피인베스트 이주호 본부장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